마음 그림책 좀 이상한 사람들 미켈탕코 지음. 세상에는 좀 이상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아주 작은 것에도 마음을 씁니다. 혼자라고 느끼는 이가 있다면 바로 마음을 알아채고 자기 편이 졌을 때도 상대에게 축하 박수를 보내요. 가끔은 그저 자기들을 위해 음악을 연주합니다. 다른 사람 웃기기를 좋아하고 까꿍! 이 사람들은 항상 다른 길을 선택합니다. 손을 잡고 걷는 것을 좋아하고 다른 사람들의 발자국을 하나하나 밟으며 걷기도 하지요. 좀 이상하지요? 눈을 크게 뜬 채로 꿈을 꾸는 사람들. 다른 이의 행복을 기뻐하는 사람들. 예! 세상에 이렇게 좀 이상한 사람들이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